희대의 노조 파괴 문건 의혹으로 논란이 됐던 삼성전자 서비스센터에서 노조원 회유를 위한 감금이 이루어졌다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삼성전자 서비스 울산센터의 수리기사는 면담을 신청해온 센터의 대표가 자신을 섬으로 끌고 가서 노동조합 탈퇴를 요구했다고 주장합니다. 문제의 노조 파괴 문건이 노조 탄압의 배경이라는 의혹도 설득력 있게 제기되고 있습니다. 김현주 피디가 취재했습니다.
삼성전자 서비스가 협력업체와의 재계약 조건으로 노조 파괴를 요구한 정황이 포착됐습니다. 울산센터를 운영하는 협력업체 울산 스마트서비스 사장이 재계약을 성사시키기 위해 직원들에게 노조 탈퇴를 강요하고 사실상 감금까지 했단 겁니다. 감금을 당했다는 울산센터 직원은 면담을 요구한 사장이 자신과 다른 직원 한 명을 차에 태워 거제도 장승포항으로 데려갔다고 주장합니다. 이후 이들은 휴대전화를 사장에게 뺏긴 뒤 지심도라는 섬으로 들어가게 됐습니다.
남들의 방해를 받음, 받으면 안 되니 휴대폰도 두고 가자. 반강제적으로 뺏겨서 들어갔습니다. 섬에 들어가서 제가 제일 처음 들은 얘기는 노동조합 탈퇴해라. 지금 민단협보다 더 좋은 대우를 해주겠다. 조합원들이 부정부실이 있으니, 사실 확인도 안 된 부정부실이 있으니 다 해직할 건데 노동조합 탈퇴하면 다 살려주겠다. 그러니 탈퇴해라.
직원들은 사장 일행이 원하는 답, 즉 노조를 탈퇴하겠다는 답을 얻지 못하면 섬에서 안 나가겠다는 협박도 일삼았다고 주장합니다. 이들은 고려해보겠다고 얼버무려 섬을 빠져나왔지만 사장 일행은 휴대전화를 돌려주지 않았고 다른 리조트로 이동해서까지 노조 탈퇴 압박을 이어갔다고 말합니다. 사장이 잠들고 나서야 휴대전화를 돌려받아 일터가 있는 울산으로 돌아올 수 있었단 겁니다. 감금 사건이 일어난 것은 지난해 이월 이십일. 삼성전자 서비스는 매년 삼월 협력업체들과 재계약을 논의하는데 감금 사건은 울산센터가 원청인 삼성전자 서비스와의 재계약을 앞둔 시점에 일어난 겁니다. 사장은 이틀 뒤인 이십삼 일에도 직원들에게 노조 탈퇴 의사를 묻는 문자를 보냈습니다. 사장 문자에는 의사를 묻는 이유가 내일 중에 우리 회사의 입장을 원청에 표명해야 하고 당해 계약과 관련한 통보를 해야 하기 때문이라고 돼 있습니다. 노조원들은 자신들의 노조 탈퇴 여부가 재계약과 관련해 원청에 통보돼야 한다는 부분은 노조를 파괴하라는 원청 지시가 있었거나 재계약 조건으로 노조 파괴가 제시됐음을 의미한다고 주장합니다.
어, 별다른 이유 없이 대부분 다 계속적으로 계약이 되었는데 어, 작년이 이제 가장 문제가 되었던 게 이제 노동조합이 설립이 되었고 설립이 되어 이제 조합이 들어있는 센터와 그렇지 않은 센터가 명확하게 구분이 되었습니다. 사장들 입장에서는 우선적으로 자기가 재계약에 살아남기 위해서는 무조건 노동조합이 해제가 됐거나 와해를 시켜야 아무 문제 없이 다음에 다시 일 년 동안에 안정된 재계약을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지난해 일을 이제야 공개하는 이유에 대해 울산센터 직원들은 사측이 노조 파괴를 추진하는 구체적인 물증이 발견됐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납치는 맞는데 어떻게 소명을 할까 뭐 그런 마음들이 컸습니다. 이제 문건이 나오고 난 다음부터 이런 상황들이나 정황들, 이게 사측에서 의도적으로 계획적으로 움직였구나 라는 걸 명박, 명백하게 알았습니다.
울산센터를 운영하는 울산 스마트 서비스가 같은 시기에 작성한 조직 안정화 방안 문건이 며칠 전에 폭로됐는데 이 문건에는 노조 파괴 시도가 구체적으로 드러나 있습니다. 노조원들을 엔제이로 지칭한 후 그린화, 즉 탈퇴시킬 계획을 구체적으로 명시한 겁니다. 계획이 실제로 이뤄진 것도 확인됐습니다. 문서에 그린화 완료라고 분류된 직원들이 해당 시기에 노조 탈퇴서를 보내왔기 때문입니다. 이 과정에 원청인 삼성전자 서비스가 개입한 것도 원청업체 관리자가 실토했습니다.
이천십삼 년, 이천십사 년 초에 한참 그때 아마 이야기 나왔던 부분 같고, 어? 쉽게 얘기해서 원청에서 어떻게 할 거냐.
지난달 이십구일자로 삼성전자 서비스 울산센터는 폐업했고 전 직원이 해고됐습니다. 노조는 노조 파괴에 실패한 울산센터가 위장 폐업을 했다고 주장합니다.
얼마 전에 초기에 와해시키지 못하면은 고사화 전략을 시켜서라도 그린화를 시켜라.
노조원들은 재계약을 빌미로 노조 파괴를 요구하는 원청 삼성전자 서비스의 사과와 재발 방지 약속 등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국민티비 뉴스 김현주입니다.
이렇게 눈 가리고 귀 닫고.